먼저 이렇게 넉넉하게, 오늘은 전골처럼 약간 넉넉하게 드시는 그런 그 섞어찌개예요. 그래서 그냥 나박나박하게 나박김치처럼 그냥 이렇게 써세요.
네.
요거는 너무 얇게 쓰지 말고 한 0.5cm 살짝 도톰하게 써세요. 찌개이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너무 얇게 썰지 마시고 네, 이런 식으로 큼직하게 이렇게 이거 저기 청양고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얼큰하게 넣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네, 이렇게 해서 좀 썰어주시고요.
벌써 재료부터 풍성합니다.
요건 링 모양 그대로 좀 얄팍얄팍하게 한 1cm 정도?
아, 링으로.
0.7, 8cm에서 네, 이렇게 한 이렇게 딱 잘라서 이렇게 하나 딱 해주시고 가운데를 이렇게 딱 잘라봐.
네.
그럼 이렇게 딱 벌어지죠.
그럼 되는구나.
이 상태에서 그냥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 잘라내면 기다란 다리 그냥 그대로 나오잖아요.
네.
그렇죠? 이건 물이 많으니까 이제 고춧가루 먼저 풀어도 괜찮겠죠?
네.
네, 여기 보시면은 국간장도 있고요. 멸치 액젓이나 뭐 참치액이나 다 괜찮아요. 근데 이렇게 참치액 조금 넣으시고요. 마늘도 넣으시고요. 생강도 이렇게 넣으시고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그렇죠.
고추장이었나요?
고추장 좀. 고추장은 여기서 안 풀어줘도 괜찮아요. 끓으면서 다 풀어져요. 이게 끝이에요. 이제 갖다 넣기만 하면 돼요. 그래서 먼저 이렇게 막 섞어 놓지 마시고 이럴 때는 배추는 한번 배추끼리 모아놔 봅시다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양파는 양파대로 또 이렇게 모아놓으시고 이렇게 무는 무대로 네, 이렇게 아까 양념 육수를 다 부었죠. 물이랑 갖가지 양념재를 다 넣었잖아요.
예.
이렇게 그냥 넣으세요. 요렇게 하고서 불을 틀으시면 돼요. 불을 딱 트셔서 가장 센 불. 채소에서 우러나온 단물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찌개잖아요.
아,
그래서 푹 끓으면 돼요.
단물이 빠질 때까지.
그러면 뭐 한 끓기 시작해서 한 7분? 요 정도. 뚜껑 닫았을 때.
끓기 시작해서 7분.
네네, 뚜껑 닫고요.
네.
예, 이렇게 끓죠?
네.
예, 이렇게 팔팔팔팔 끓으면 이렇게 넣으세요. 오징어 한 마리가 이게 중짜리예요.
오징어부터. 예.
한 250g 이 정도 되거든요. 이렇게 한 마리 넣으시고 그다음에 새우. 네, 이렇게 새우도 넣으시고, 우리는 새우가 없고 조개가 있다 넣으셔도 돼요.
통새우. 네.
네, 그래서 가볍게 이렇게 알을, 아, 그렇죠.
단백질에 보고.
요 알 딱 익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시원하고 얼큰한 국물 맛을 보실 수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물 섞어찌개 완성됐습니다.
먼저 알배추는 나박 썰고 양파는 채 썰어주세요. 무도 나박 썰고 대파, 청양고추는 어슷 썰어줍니다. 오징어는 몸통을 링 모양으로 썰고 다리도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새우는 물주머니와 수염을 제거해줍니다. 물에 고춧가루, 국간장, 참치액, 다진 마늘, 다진 생강, 흰 후춧가루, 맛술, 고추장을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. 냄비에 알배추, 양파, 무, 양념장을 넣고 끓기 시작하면 7분 정도 끓여줍니다. 그런 다음 오징어, 새우, 동태알을 넣고 끓이다가 대파, 청양고추도 넣고 한 소끔 끓여주면 해물 섞어찌개가 완성됩니다.